계속해서 엘리바스는 욥을 향해서 너는 인생이 누릴 수 있는 가장 큰 복은 이거니까 이거를 해야 돼 라고 오늘 이렇게 명령조로 계속해서 말을 하고 있어요. 이십일 절 보세요. 너는 하나님과 화목하고 평안하라, 이렇게 시작을 해요. 그리하면 복이 임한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건데, 그것이야말로 하나님의 은총이고 인생이 누릴 수 있는 큰 복이다. 그 복을 누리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다시 하나님과 화목해야 된다, 회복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지금 엘리바스의 눈에 비춰진 욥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된 것 같이 그렇게 보였던 것 같아요. 그런데 지금 엘리바스가 하는 말은 상황과 이 경우에 안 맞아서 그렇지 사실은 맞는 말이죠. 하나님의 피조물인 인생이 창조주이신 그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이 되면, 그리고 혹 그를 대적하게 된다면 하나님의 은총은커녕 복을 누릴 수가 없죠. 저주가 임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중요한 건 이 땅에서 그런 인생들이 잘 되는 것 같다고 느끼지만 그 마음 가운데는 언제나 채워지지 않는 공허함이 있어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돼 있으면. 그래서 이 땅에 어떤 것으로 자꾸 채워보려고 하지만 그게 채워질 수가 없습니다. 이 땅에 부귀영화로 채우려고 하지만 채워지지 않아요. 그래서 지금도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된 많은 세상의 사람들은 은퇴를 하고 나서 세계 여행을 막 일주를 다닙니다. 하나님 없는 삶. 그게 과연 채워질 수 있을까요? 맛집 기행을 다닌다고 해서 전 세계를 돌아다니면서 맛있는 집 막 줄 서서 먹는 집 탐방을 다녀요. 채워질까요? 이 세상에 어떤 것으로도 채워질 수 없는 부분이 있어요. 왜냐하면 그것은 하나님이 채워주셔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입니다. 언제나 공허한 거예요. 지금 엘리바스는 욥을 향해서 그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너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해야 된다. 화목하는 것이 먼저다. 그래야 하나님이 네게 복을 주신다라고 말이죠. 계속해서 이십이 절 보세요. 하나님의 입에서 교훈을 받고 하나님의 말씀을 네 마음에 두라. 혼자 잘났다고 하나님 말씀 너는 다 지켰다고 그렇게 자꾸 주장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그 말씀에 다시 순종해라. 너는 그것이 하나님의 복을 누리는 길이다 라는 거예요. 이십삼 절 보세요. 네가 만일 전능자에게로 돌아가면, 지금 죄의 자리에서 그렇게 진노를 받았으니까 돌이켜서 하나님께 나아가라는 거예요. 이십사 절은 그가 한 명언 중에 명언인데, 네가 누렸던 그 많던 보화를 티끌처럼 하찮게 여기래요. 그래서 오빌에서 나는 아주 귀한 정금일지라도 계곡의 돌바닥에 던져버릴 정도로 그렇게 하찮게 여긴다면, 이십오 절 하나님은 너를 긍휼히 여기셔서 네가 포기한 그 정금, 그 보화가 하나님께서 그렇게 되시겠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만 된다면 이십육 절 하반절은 새 번역으로 잠시 볼게요. 그분만이 내 기쁨의 근원이심을 알게 될 것이다. 분명히 맞는 말이에요. 분명히 맞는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직접 인생의 보화가 되신다면 그보다 큰 복이 어디 있겠어요? 그런데 아무리 훌륭한 의사라고 해도 진단을 한번 잘못 내리게 되면 처방도 잘못 나가게 되어 있잖아요. 오늘 엘리바스가 한 하나님에 대한 모든 말이 다 진리이다 할지라도 지금 욥이 왜 이런 고난을 당하고 있는가에 대한 진단이 잘못되니까 처방도 잘못 나가는 거예요. 물론 이게 좋은 처방이고 좋은 약일지라도 그것이 욥에게는 안 맞는 거죠. 진단이 잘못됐으니까. 그럼 엘리바스는 지금 욥을 어떻게 진단하고 있는 걸까요? 이십이 절 다시 보세요. 청하건대 너는 하나님의 입에서 교훈을 받고 하나님의 말씀을 네 마음에 두라. 하나님의 교훈과 말씀을 멀리 했으니까 지금 그런 고난 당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죠. 분명히 지금 욥이 당하고 있는 고난은 사탄이 주는 시험일 뿐입니다. 그가 너무 하나님의 말씀을 잘 따르고 너무 경건하게 살다 보니까 하나님이 복을 주심에 그렇게 감사하면서 조심조심 정결하게 그렇게 살아가니까 사탄이 항소를 했잖아요. 저는 어제 구목사님이 했던 그 표현이 참 마음에 드는데, 하나님이 자신 있게 사탄에게 내어주신 거예요. 왜요? 경건한 욥이 무너지지 않을 것을 아셨기 때문에. 잠시 사탄에게 내어주셨을 뿐인데 엘리바스는 그걸 보지 못하는 거죠. 굉장히 자기는 맞는 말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일례로 뭐 교통, 어, 우리 어떤 교회 수련회를 갔는데 배가 뒤집혀서 다 죽었다라든지, 선교사님이 하나뿐이 없는 아들이 있는데 그가 어떤 병으로 죽었다든지, 그런 사람에게 찾아가서 한다는 말이 지금 이 고난은 당신이 하나님의 말씀을 멀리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하나님께 더 기도를 해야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실 거예요. 고통에 쓴 아픔을 보는 그자에게 가서 한다는 말이 이렇게 말을 하면 어떨까요? 아니, 막말로 산 사람은 살아야 될 거 아니에요. 인생의 가장 큰 기쁨은 지금 그 고난 가운데서도 당신이 하나님 안에 있는 것입니다. 말씀 가운데로 나아가세요. 전혀 위로가 되지 않을 것 같아요. 지금 이 엘리바스를 비롯한 친구들을 이들이 바라보는 이 고난의 전제 자체는 죄로 인한 하나님의 진노라는 거죠.
이들이 생각하는 의로운 사람 욥과 고난받고 있는 사람 욥이 하나가 될 수는 없는 거예요. 둘 중 하나라는 거죠. 말씀을 순종하지 않았으니까 고난받는다. 지금 욥은 말씀을 순종했음에도 불구하고 고난이 임하는 의인인데 말이죠. 하나로 보지 못하는 거죠. 여러분은 신앙생활 가운데서 주님, 저는 정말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합니다. 제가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라는 그 하나만으로 저는 너무너무 만족합니다. 그런 고백하며 살아가고 계시죠? 어떤 상황과 형편에서도 그런 고백하고 살아가고 계시죠. 예수님은 이런 말씀하셨어요. 물질이 있는 곳에 마음이 있다. 이런 말씀하셨어요. 즉 하나님보다 물질을 더 사랑하면 그게 우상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잖아요. 자녀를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면 그게 우상이다 말씀하셨어요. 오늘 엘리바스가 하는 말을 보세요. 이 땅에서 우리가 자랑으로 만족으로 여길 만한 보화와 금을 하찮게 여긴다면, 오직 하나님만을 그 보화로 여긴다면 하나님께서 그 직접 보화가 되어주신다 라는 말을 했어요. 하나님께서 보화가 직접 되시는 인생은 너무너무 큰 복을 누릴 수밖에 없겠죠. 이십칠 절 보세요. 보화가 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다 들어주실 거예요. 어떤 서원한 기도 제목이 있으면 다 그 서원을 이루게 될 거라는 거예요. 이십팔 절 평탄가도를 달리게 됩니다. 이십구 절에서 삼십 절은 이 개역개정이 약간 헷갈리는데 새 번역으로 한번 같이 보실까요? 사람들이 쓰러지거든 너는 그것이 교만 때문이라고 일러주어라. 하나님은 겸손한 사람을 구원하신다. 그분은 죄 없는 사람을 구원하신다. 너도 깨끗하게 되면 그분께서 구해주실 것이다. 네가 나중에 돌이키고 나서 아, 내가 교만해서 그랬어. 당신도 교만하면 안 돼. 이렇게 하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 말 자체에는 아멘이신가요? 신앙적인 이 말 자체는 우리가 아멘으로 받아들여야 됩니다. 우리의 인생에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의 보화가 되신다면 우리는 이런 평탄가도 정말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복을 누리게 될 거예요. 특히 오늘 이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에서 엘리바스가 하는 이 내용은요, 하나님을 가장 귀한 분으로 여기고 그분만을 기쁨의 근원 되신다라고 고백하는 인생에 분명히 하나님께서 복의 복을 부어주신다라는 진리입니다. 성경적인 거예요. 지금 엘리바스가 하는 말은 성경적이에요. 시편 기자는 십구 편, 백십구 편에서 하나님의 법과 계명이 순금보다 귀하다라는 고백을 해요.
그리고 잠언 기자는 삼 장에 가보면은 지혜를 얻는 것이 은보다 정금보다 낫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이 잠언 기자가 말하고 있는 지혜가 뭐였죠? 여호와를 아는 것. 그것이 지혜의 근본, 지식의 근본 얘기하잖아요. 시편 사십이 편에 가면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을 찾아 헤매듯이 자기의 갈급한 영혼이 오직 주를 찾기에 갈망한대요. 왜요? 시편 기자는 자기의 영혼이 하나님 안에 거할 때 이 세상이 줄 수 없는 만족과 평강이 있음을 너무너무 잘 알기 때문에 주 안에 거하기를 원했던 거예요. 그렇게 보면 오늘 엘리바스가 한, 특별히 오늘 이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에서의 내용은 참 맞는 말이죠. 우리가 아멘으로 받아야 합니다. 분명 맞는 말이긴 한데 문제는 이 말들이 오늘 욥의 경우에는 안 맞는다라는 것이죠. 너무도 진리의 말인데 오늘 욥과 계속해서 이 친구들 엘리바스와 세 친구, 두 친구들이 계속해서 나중에 이제 엘리후까지 이 네 명의 친구들이 하는 말에 대해서 결국 사십이 장에 가면 하나님께서 진노하시는 장면이 나오거든요. 특히 엘리바스를 가장 먼저 언급하시면서 엘리바스를 비롯한 나머지 친구들에 대해서 화를 내세요. 왜 화를 내셨을까요? 욥이 당하는 고난에 대한 처방을 잘못해놓고 뻔뻔하게 하나님을 운운했기 때문이죠. 하나님의 진노를 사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우리는 엘리바스가 하고 있는 말에 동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가장 만족하고 그분만이 기쁨의 근원 되심을 인정할 때 인생이 누리는 가장 큰 복을 경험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이 주 안에서 누리는 평강과 기쁨은 뭘로 우리가 좀 표현할 수 있을까요? 미국의 영향력 있는 침례교 설교자 중에 한 분이 예전에 이런 설교를 하시는 걸 본 적이 있어요. 아, 그분이 하나님을 누린다는 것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전하시는데, 독특하게 오늘 본문 욥기 이십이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을 본문으로 삼으셨더라고요. 이분은 엘리바스가 한 말이 상황과 경우에는 전혀 맞지는 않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하나님에 대해서 한 말만큼은, 그 상황, 하나님에 대한 것만큼은 진리이다 라고 말을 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청중들에 대해서 주의할 것을 강조하시더라고요. 내가 이 설교자가 어떤 말을 할지라도 그 말에는 잘못된 것이 섞여 있을 수도 있습니다.
유명한 찬양 리더자가 나와서 어떤 찬양을 인도하던 간에 그 사람이 삶에 있어서 잘못된 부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거는 우리가 잘 분별해서 봐야 될 필요가 있지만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께서 이것이 진리이다라고 믿게 해주신다면 과감하게 자신 있게 온 마음을 다해서 믿으라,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설교 결론 부분에서 이런 말을 해요. 하나님을 누리는 게 뭘까? 자기의 러브 스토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 당신께서 얼마 전에 삼십구 년 결혼 기념일이 됐었대요. 그래서 그 전에는 뭐 어떻게 다른 방법을 했다가 요 날만 특별하게 이백 불짜리 꽃을 뒤에다 한아름 탁 숨겨가지고 집을 향했다라고 합니다. 가서 초인종을 탁 눌렀어요. 누르니까 이제 아내가 나왔을 거 아니에요, 그 사모님이. 그러니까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사모님 이름이 노엘인가 봐요. 노엘, 결혼 삼십구 년 기념일을 축하해. 이러면서 꽃을 탁 준 거예요. 이백 불짜리 꽃. 싸지 않잖아요, 이백 불짜리. 아내가 물어요. 오, 조니, 꽃이 너무 예뻐요. 그런데 어떻게 이런 생각을 했어요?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이 목사님이 그게 내 임무니까, 책에 보니까 남편은 이렇게 하라고 하던데, 만약에 이렇게 대답을 했다면 어떻게 될까요? 다시 돌려서 이분이 이렇게 하는 거예요. 꽃을 탁 전해주면서 결혼 삼십구 년을 축하해. 그러니까 또 물어보는 거죠. 오, 조니, 어떻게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이러니까 이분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오늘의 기쁨을 이렇게 표현할 수밖에 없었어요. 얼른 가서 예쁜 옷으로 갈아입고 오세요. 오늘 오후는 내가 그 어떤 일보다도 당신과 함께 시간을 보내고 싶어요. 그러면 나는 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할 것 같아요. 이렇게 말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 설교를 듣던 모든 회중들이 막 박수를 치더라고요. 아내가 뭐라고 했을까요? 왜 당신은 항상 자기 행복밖에 몰라? 자기 행복하기 위해서 나한테 그렇게 하라고? 만약에 그렇게 말을 했다면 과연 그렇게 했을까요? 왜 그 비싼 돈으로 꽃은 뭐 한다고 사요? 이렇게 얘기한, 우리 한국 자매님들은 그럴지도 모르겠어요. 좀 이렇게 실용적이고 이런 분들은. 근데 이 사모님은 그러지 않았나 봐요. 너무너무 큰 감동을 받았대요. 왜요? 지금 이 남편은 아내를 향해서 당신 이 오후에 자기가 누리는 가장 큰 만족이 바로 당신이다라고 말을 하는 그것 때문에 이 아내는 존귀함을 받게 된 거죠. 영광을 받게 된 거죠. 당신이 내 안에서 나를 이토록 기뻐하니까 내가 이 땅에서 가장 귀함을 받습니다. 그것으로 행복했던 것입니다. 하나님도 바로 이와 같다는 거예요.
우리의 시간과 물질과 정성을 다 들여서 하나님을 사랑하면 하나님께서 너희가 나를 이렇게 영광스럽게 여기고 나를 그렇게 가장 귀하게 여기니까 내가 너희의 보화가 되겠다라고 말씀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전능자이신 우리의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의 참 복이 되시고 기쁨의 근원이 되심을 고백하십니까? 믿으십니까? 내 인생은 하나님 한 분만을 최고로 여기고 그분만이 내 기쁨의 근원이 되신다라는 것을 고백할 때 우리의 인생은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평강과 기쁨이 충만하게 될 거예요. 우리는 최소한 오늘 욥의 상황과 형편이 아닌 이상은 오늘 엘리바스가 하는 이 진리의 말을 받아들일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마음에 새겨야 돼요. 먼저 하나님과의 관계를 잘 정립하셔서 기도 응답의 기쁨을 누릴 수 있기를 축복드립니다. 반대로 혹시 내가 누군가를 봤을 때 오늘 이런 하나님에 대한 어떤 조언을 해야 된다면 조금 더 한 발자국 뒤로 물러서서 그 사람의 아픔을 먼저 보시고 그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그 위로와 평안을 중보하는 가운데 나아갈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인생이 누리는 가장 큰 복이신 하나님과 함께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이 평안을 누리고 기뻐하는 복된 인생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엘리바스가 하는 말이 상황에는 맞지는 않지만 하나님에 대해서 말하는 이 모든 말들은 다 진리로 우리가 받아들이기로 결단합니다. 하나님 한 분만으로 기뻐하고 만족하고 하나님이 우리의 보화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삶에서 하나님을 자꾸 멀리하게 하는 것이 있다면 그것을 다시 한번 돌아볼 수 있게 하시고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 삶 가운데 충만하게 누릴 수 있게 하여 주시며 또 우리의 삶을 통해서 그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주변으로 흘러감을 통해서 우리 주변에 아파하는 지체들에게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